오늘은 간단하게 친구가 어, 알려준 토스트를 만들어 먹으려고 하고요. 땅콩버터를 발라주고요. 그 위에 이렇게 바나나를 올려주면 됩니다. 간단한데 진짜 맛있어서 강추합니다. 음. 오랜만에 집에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 귀여운 케이블 타이를 구매를 했습니다. 길이 조절이 이렇게 되는 케이블 타이라서 정리하기도 편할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오늘 점심은 제가 수제비를 만들어 먹으려고 하거든요. 계량을 원래는 해야 되는데 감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! 야채는 간단하게 호박이랑 감자, 양파, 당근 이렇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육수를 이제 먼저 끓여주면 됩니다. 제가 이거는 본가에서 받아온 표고버섯 가루인데 이것도 하나 넣어보려고요.
드디어 들어간다, 진짜. <laughs> 신달! 잘 있었죠?
한 장 만들어야 돼? 어. 아, 몰랐지.
아니에요.
아니. 아, 소리만 들어도 아니다. 너무 바로 그냥 왜냐면 그 내가 그 누가 더 잘못했는지.
아, 내가, 내가, 언니 일어난 김에 내 것도 퍼줘 그러면.
야, 삼겹살 맛있다.
좋아요.
음. 어, 감사합니다.
더? 더?
됐어요.
내가 이렇게 프렌즈는 어쩔 수 없어.
당연한, 아, 막 뭐야. 다 뭘, 뭐 어떻게 해야 표현해야 돼?
언니 오늘 비빔면 너무 잘 삶았지? 이렇게 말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잠시만요 이래가지고 어떤 남자가 오자마자 디피디님 거랑 똑같아요 해가지고 여기까지입니다 해가지고 앞에 뒤에 사람들 한 다섯 명 또
야, 근데 진짜 많이 넣어준다, 초. 하면 좋지? 너 진짜.
다시는 안 사 먹을 것 같아?
아, 네버요.
아, 맛있는데?
약간 브라우니 같아.
아, 싼 걸 떠나서 그냥 딸기 사 먹을 것 같아.
아...
딸기 먹으려고 이거
그냥 겸사겸사.
그냥 좀 비싼 딸기 사 먹을 것 같아.
오랜만에 브런치가 먹고 싶어가지고 쿠팡으로 장을 봤고요. 이 식빵은 진짜 맨날 품절이어서 못 먹다가 드디어 처음 시켜봤습니다. 식빵이랑 계란이랑 소세지도 하나 시켰고요. 이렇게 같이 먹으려고 딸기랑 루꼴라도 주문을 했습니다. 식빵 냄새가 되게 그 약간 어 뭐라고 해야 되지? 저는 제가 느끼기로는 옛날에 옥수수 식빵 먹을 때 비슷한 그런 향 같은 게 나거든요.
오늘은 어, 이번에 선물 받은 스타벅스 원두를 한번 때려 마시려고 합니다. 이번에 무인양품에서 커피 필터를 새로 하나 구매를 했거든요. 이게 그 이 드롱기 영구 필터랑 모양이 되게 똑같이 생겨서 이거 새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제가 이번에 쿠팡에서 딸기를 한번 시켜봤는데 이게 딸기 상태가 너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딸기 라떼를 만들어서 먹으려고 합니다. 딸기는 이렇게 물기를 제거를 시켜주고요.
특이하게 이번에는 한번 이 각설탕을 한번 써봤고요. 이게 생각보다 어, 눈이 너무 많이 보는데? 오케이.